후천성 면역결핍증, 이른바 에이즈 환자가 국내에서 발생한 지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십 세기의 흑사병처럼 에이즈에 대한 공포심이 확산됐었는데요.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에이즈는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약물로 관리가 가능한 만성질환 가운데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에이즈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이 남아있는 것은 물론이고 뚜렷한 치료 백신도 없는 상황인데요. 이 시간에는 전문가와 함께 국내 에이즈 발생과 치료 상황, 또 에이즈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 대한 에이즈학회 회장인 연세대 의대 감염내과 김준명 교수 전화로 연결됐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이 에이즈 하면 전 세계 인구 사 대 사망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먼저 에이즈가 어떤 질환인지 또 어떤 경로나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에이즈는 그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이제 감염이 되어서 들어와서 어, 우리 몸의 이제 면역 기능을 파괴시키고 어, 그것 때문에 이제 다양한 이제 기회 감염이나 또 기회 질환 그리고 악성 종양까지도 몸에 이제 유발시키는 그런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네, 이 에이즈 하면 사실 뭐 영화 속 비극의 소재로 나올 정도로 에이즈 발생 초기에는 걸리면 죽는다, 뭐 그런 병으로 알지 않았습니까? 실제 치사율은 현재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어, 초기에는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두렵게 생각해서 진단을 받으면은 어, 그에 따라서 치료를 해도 어, 뭐 한 수년 정도 지나면은 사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불안하게 생각하고 두렵게 생각했지만은 이제는 어, 본인이 치료만 열심히 하면요, 어, 감염인들의 어떤 수명이나 여명이 건강한 사람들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는 뭐, 어, 완치가 아직 안 됐을 뿐이지 아주 건강하게 오랫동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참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에이즈에 감염된 국내 환자가 천 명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첫 환자가 발생한 지 삼십 년이 지난 만큼 치료 방법도 많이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에는 그렇게 크게 기대를 걸 만큼 치료 효과가 없었는데
예.
네.
최근에는 이제, 어, 에이즈 바이러스가 자기 자신이 증식하고 성장하는 데 필요한 역전사 효소나 뭐 접합 효소나 단백분해 효소를 갖다 억제하는 굉장히 다양한 그런 치료제들이 많이 개발됐어요.
예.
그래서 이러한 치료제들을 병합해서, 어, 병합해서 이제 세 가지 또는 네 가지를 갖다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어, 환자들의 어떤 면에서 그, 어, 몸 안의 바이러스 농도도 우리가 갖고 있는 검사법으로서는 검출 한계 미만으로 나타나지 않을 정도로 아주 감소시킬 수가 있게 됐고, 또 그거에 따라서 그 결손됐던 파괴됐던 면역 기능도 다 또 정상화가 되고, 거기에 따라서 어, 기회 감염이나 기회 질환 이런 것들이 전혀 생기지가 않는 아주 건강한 그런, 어, 생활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네, 말씀을 들으면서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그냥 수많은 만성질환 중 하나로 이렇게 말씀하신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예전에는 에이즈 감염자를 정말 기피하는 현상도 있지 않았습니까? 현재 에이즈 환자들은 그럼 어떻게 생활하고 있나요?
네, 과거하고 달리 이제는 이제 우리가 에이즈에 대해서 많은 또 정보나 지식을 갖다 어, 일반인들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감염인들도, 감염인들도 이 질환 자체가 열심히만 치료하면은 어, 건강한 사람과 달리 수명이나 여명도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걸 알게 되면서 과거에 다 진단받으면 어, 사회적으로 숨고 또 은둔화되고 그랬지만은 이제는 그렇지가 않고 어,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삶의 의욕들을 다 갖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들이 열심히 정말 열심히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은 면에서 도움을 줘야 되겠죠.
예.
음.
또 과거에는 붉은 반점이 나타나면 에이즈 증상이다, 혹은 또 에이즈 감염자를 문 모기가, 모기에 물리면 에이즈에 걸릴 수 있다, 이런 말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처럼 에이즈에 대해 알려진 정보 가운데 잘못된 상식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어, 초기에 비해서 많은 면에서 이제 우리 국민들도 그러한 잘못된 지식이나 또 정보는 다 이제 알고 있지만도 아직도, 아직도 이제, 어, 일상적인 접촉에 의해서도 혹시는 에이즈가 감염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그런 감염인들과의 생활을 같은 게 두렵게 생각하고 또 쉽게 다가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예.
이런 면도 우리가 조금 교육이나 홍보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어, 교정을 시키게 된다면은, 어, 그들이 이제 우리 건강한 사람들과 더불어서 또 열심히 자기의 삶들을 갖다 살아가면서 치료를 받게 되겠죠.
음. 네, 그런데 이런 일반적인 인식뿐만 아니라 일부 병원에서는 아직도 에이즈 환자의 치료나 입원을 거부하는 일이 있다고 하던데요.
음.
이런 에이즈 환자가 이제 치료받을 길이 없는 셈인데 이런 일을 바로잡을 수는 없겠습니까?
네, 과거에는 그렇게 이제 두려움 때문에 일부 병원이나 또 치료진들이, 어, 기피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만 최근에는, 어, 많은 병원들의 이제 감염 전문 의사들이 많이 이제 이렇게 일을 하게 되고 또 그들을 통해서 이것이, 어, 치료가 가능한 그런 질환이라는 것을 갖다 알게 되면서 많은 병원들이 거기에 필요한 약들을 갖다 구비해 놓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려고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예.
예, 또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초창기에 불치병처럼 여겨졌던 에이즈가 지금은 만성 질환처럼 관리되고 있는데요. 혹시 예방 백신은 없습니까?
글쎄요, 이게 예방 백신이 참 만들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기는 그 전에, 그 전에 먼저, 어, 완치제에 대해서 좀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예.
이러한 그 에이즈 바이러스가 이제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항원, 항원성이 다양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변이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우리가 치료를 하면은 또 금방 또 내성화되는 경향도 있고, 또 치료를 열심히 해도 우리 몸속에 일부 어떤 그 세포나 조직 또는 저장소, 저장이 되는 어떤 저장소라고 하는 세포 속에 숨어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치료가 이제 확실히 치료를 갖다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소홀히 하면은 다시 또 나타나고 이제 그런 면이 있었는데요.
예. 음. 예.
아마 이러한 면에 대해서도 지금 열심히들 연구가 진행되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아, 백신보다는 먼저 치료제를 통해서 에이즈를 정복하고 완치하는 그러한 시기가 아마 빠른 시간 안에 다가오지 않겠는가 좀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빠르게 개발이 되기를 저희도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네.
그런데 무엇보다 에이즈 감염 환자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백신도 백신이지만 사회에 깊이 뿌리내린 편견이 아닐까 싶은데요. 에이즈에 대한 잘못된 상식과 이런 오해, 편견이 사라지려면 앞으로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겠습니까?
그래서 아직도 일부에서는 그 감염인들, 감염인들에 대해서 어떤, 어, 차별, 편견, 오해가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빠르게 정말 범사회적으로, 어, 교육과 홍보를 통해서 그러한 어, 잘못된 면을 갖다 교정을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들을 갖다 감염인들을 우리 사회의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따뜻하게 받아들여줘서 치료에만 전념하게 해주고 그들을 격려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그들이 열심히 치료를 함으로써 그 주변에 많은 전파를 갖다가 많은 전파를 막을 수 있다는 것이 지금 과학적으로 입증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받아들여서 치료에만 전념하도록 해준다는 것은 우리 사회를 건강한 사회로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첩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예. 음.
음.
네, 환자 본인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노력도 함께 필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 대한 에이즈학회 회장인 연세대 의대 감염내과 김준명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이 초기 에이즈 질병의 위협과 달리 지금은 질병의 관리 방법도 고도화된 만큼 이 완치를 위한 치료법도 빨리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오해와 편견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주변에서 좀 올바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인식 제고돼야겠습니다.